반갑습니다. 거창할배TV의 할배 이석현입니다. 너무 젊은 할배지요. 오늘 하루 무사히 잘 보내고 이제 집에 돌아와 어제 했던 거창방언 제2탄을 시작할까 합니다. 현재 유튜브를 배우고 있는 입장이라서 밑에 자막과 글을 같이 읽어드려야 되는데 그걸 제가 할 줄 모릅니다. 일단 그래서 말로만 하고 차후 배워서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거창지방에 가면은 메뚜기가 있는데 메뚜기를 메띠기라 합니다. 뚜를 띠로 말하면 메뚜기, 메띠기. 모기를 모구라 합니다. 새백을 새복이라 합니다. 새복. 기와를 기엇을 지엇을 해서 지와라 있습니다. 지와. 꽝을 꽁으로 있습니다. 꽁. 바위를 바우라 있습니다. 바우, 바우, 바우 덩기가 크다. 두부를 떠부라 합니다. 떠부. 굴떡을 굴뚝이라 합니다. 굴뚝을 굴떡이라 합니다. 거창에 가면. 마누라를 마늘이라고 합니다. 고추를 추를 치로 읽어 꼬치라고 합니다. 바퀴를 꾸로 읽어 바꾸라 하고, 바가지를 바가치라 하고, 김치를 김치라고 있습니다. 해를 쇠라고 있습니다. 발음이 좀 세지요. 이것이 거창방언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요런 거창방언을 하고 차후 또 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빠이빠이.